여러분들 지내시는지요? 온난화가 계속된다고 해도 그래도 겨울이면 겨울입니다. Wet cold라 그러죠. 습한 추위입니다. 옷깃을 파고드는 추위는 아직까지 있습니다. 2024년 올 한 해 주님의 은혜 아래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나서에서 다메섹이 곧 멸망할 것이라고 선포한 요나서의 말씀과 복음서 중 가장 먼저 쓰여졌다고 하는 마가복음에서 예수께서 회개하라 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나서의 말씀은 재밌기도 하고 또한 동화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꽤 좋아하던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서 과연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어릴 적에 동심의 상상력을 자극했던 것 같고요. 아마 큰 물고기라고 했으니 고래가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냈습니다. 이 고래가 다메섹 앞바다에 요나를 토해내고 가는 상상도 어렸을 때 많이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왜 요나는 하나님께서 가라 하셨던 다메섹으로 가지 않고 스페인의 옛 이름인 다시스로 갔는지, 그냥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싫어서 그랬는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요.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것은 그곳이 휴양지이기 때문에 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피해 달아난 요나를 비난했던 주일학교 선생님의 설교가 기억이 납니다. 스페인은 유럽의 끝에 있고 니느웨는 지금의 이라크 북부 모술입니다. 지중해로 치면 동쪽 끝에 있고 스페인은 서쪽 끝에 있습니다. 요나는 정반대편으로 도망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니까 가지 않고 배를 타고 반대편 끝에 있는 스페인으로 갔는데요. 이것은 단지 도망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반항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만 했다면, 놀기를 원해서 피했다면 또 다른 휴양지인 이집트나 터키로 가든지 해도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지중해의 끝으로 갔습니다. 청개구리가 엄마 말을 정반대로 들었듯이 정반대 방향으로 갔었던 겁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요나서 3장 4절과 예수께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하셨던 그 말씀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장 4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요나는 그 성읍으로 가서 하룻길을 걸으며 큰 소리로 외쳤다. 40일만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다음 마가복음 1장 15절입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요나는 40일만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이 말만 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장 15절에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곧 새로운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니 회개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주님의 말씀은 멸망 중심이 아니라 회개가 중심입니다. 회개하면 멸망하지 않는다, 이 말씀이죠. 그런데 오늘 구약 성경의 본문 요나서 3장 2절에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죄악이 가득 찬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고 하셨습니다. 니느웨를 멸망하게 놔둬라가 아니라 외치라는 것은 돌이켜 회개하여 멸망당하지 않게 하라, 이 뜻이 아니겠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스페인으로 갔습니다. 돌이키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 붙들려 와서 니느웨에서 외치게 됐을 때 그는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과 같이 40일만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여전히 요나는 니느웨가 돌이키는 것을 바라지 않고 멸망하는 것을 바랬던 겁니다. 그리고 요나는 요나서 4장 5절에 니느웨 성읍 동쪽에 초막을 짓고 그 성이 어떻게 멸망하는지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왜 이렇게 니느웨를 증오하고 있었던 겁니까? 그 이유는 무엇이었던 겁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전쟁 때문입니다. 니느웨는 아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기원전 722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가 아시리아였습니다. 선한 사람은 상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삶의 윤리입니다. 물론 니체가 말했듯이 선과 악이라는 것은 시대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불분명할 때가 많죠. 그렇지만 사람을 죽이는 것, 상해를 입히는 것, 도둑질하는 것, 이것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악한 것 아닙니까? 요나가 니느웨 곧 아시리아가 악하다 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시리아는 고대에 대단히 잔인하기로 소문난 민족이었습니다. 만일 제국에 반항을 하면 살갗을 벗겨서 성벽에 걸어두거나 반항하는 귀족들의 코를 소의 코를 뚫듯이 뚫고 끌고 가서 처형했고, 남은 주민들은 모여서 나라를 세우지 못하도록 강제 이주 정책을 폈습니다. 쇠사슬에 묶어서 이들을 끌고 가다 약한 사람은 병이 걸리거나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제대로 따라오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들을 바위 밑에 깔아 죽였습니다.
아마 저번 주 속회 때, 속회 시간에 산헤립이 이스라엘 민족을 끌고 갔고 그 자리에 다른 민족들이 살게 만들었다 하는 말씀을 같이 읽으셨을 것이고요. 오늘 속회 때에도 유대 땅을 침범한 산헤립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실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요나는 니느웨를 미워했던 겁니다. 이런 잔인한 나라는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요나서에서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용서하시지만 오늘날 니느웨는, 곧 모술은 요나가 원하는 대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모술은 이라크의 제2도시입니다. 그런데 기억하십니까? 모술은 이슬람 수니파 극단주의자들의 테러 집단인 IS의 근거지였습니다. 지금 IS의 힘이 약해졌다고 하지만 모술은 여전히 총성이 오가는 폐허의 도시입니다. 모술은 법과 질서가 없이 오직 폭력과 파괴가 지배하는 아마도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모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터전을 박살낸 미국이나 서방세계 사람들에 대해 원한을 품고 요나와 같이 보복의 칼날을 갈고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모술은 20세기 전까지 동방정교회와 캐톨릭과 이슬람이 공존하는 평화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 중에 하나이고 가장 비참한 도시 중 하나가 됐습니다. 요나가 오늘날 모술과 같이 파괴된 이스라엘의 영토를 기억하면서 니느웨가 멸망하기를 기대했듯이 이제는 모술의 사람들이 서방 세계에 대해 가해와 보복을 꿈꾸고 있는 겁니다. 요나가 니느웨의 파괴를 바라고 있듯이 지금의 팔레스타인은 이스라엘의 파괴를 바라고 있지 않겠습니까? 원수는 원수를 낳습니다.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합니다. 요즘엔 법률인들이 권력을 잡고 있는데요. 법이란 것은 양날의 검입니다. 남을 베면 그 칼에 자기 목을 벨 수 있는 겁니다. 폭력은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마치 요나가 니느웨의 멸망을 바랬듯이 이스라엘의 일방적인 열세인 팔레스타인은 또한 다른 아랍 국가들은 끊임없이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폭력과 전쟁은 한 번 제압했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 주님의 말씀은 따르기 대단히 힘든 말씀이지만 또한 대단히 현실적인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하며 나를 내려놓아야 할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기도 하지만 또한 대단히 정치적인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정치적이다 한 것은 현실적으로 이런 삶의 자세가 전쟁을 막고 평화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앙과 정치는 먼 것 같지만 사실은 대단히 밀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곧 평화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의 명예교수인 하영선 교수는 사랑의 세계 정치라는 책을 썼는데요. 사실 정치와 사랑이란 말은 잘 어울리지 않는 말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정치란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는 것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죠. 그런데 그는 사랑의 세계 정치라고 했는데요. 사랑의 국제 정치라는 것을 주제로 책을 썼습니다. 정치란 그냥 내가 이기고 집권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철학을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토론과 합의를 통해서 구현하는 것입니다. 하영선 교수가 사랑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이론상으로 불가능하다 하지만 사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은 사랑과 화합이라고 본 겁니다. 기독교인인 그는 이런 생각을 신앙생활 안에서도 구체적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이 책에서 사랑과 정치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류 불평등 기원론에서 쓴 가설적 인류사의 전개 과정은 루소의 정치학을 그대로 이해하는데 필수적이에요. 인간이 7단계를 거치는 동안 부딪힌 세상의 어려움 앞에서 신이 부여했던 자기애와 동정의 인간성을 잃어버리고 경쟁의 인간성으로 타락하게 됐으므로 루소의 마지막 질문은 인간성 복구의 문제였죠. 자연 상태로 돌아가자는 그의 말은 원시인이 되자는 말이 아니라 인류의 청춘기를 되찾자는 의미인 것이에요. 경쟁애가 아니라 자기애와 제대로 된 이성을 사용함으로써 인구, 기후, 식량 등 직면한 어려운 문제를 적절하게 해결하자는 거죠. 따라서 루소는 이성이 경쟁애가 아니라 자기애와 동정과 결합한 인간사회 세계를 꿈꿨던 것입니다. 루소에 의하면 전쟁을 일으키는 인류 불평등의 기원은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본 겁니다. 루소는 이것을 신이 부여했던 자기애와 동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인류가 불평등하게 됐고 결국 전쟁을 하게 됐다 이 말인데요. 신이 부여했던 자기애와 동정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서양의 철학은 기독교 없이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루소가 말하는 자기애와 동정이라는 말은 창세기 1장 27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형상을 철학적으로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인류가 불평등해진 것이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게 됐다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율법의 중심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시면서 특별히 이웃을 사랑하라고 할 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몸을 사랑하듯이 자기의 곧 자기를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동정하라는 말입니다. 루소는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이웃사랑의 힘을 잃어버려서 사람들은 싸우게 됐고 불평등하게 됐고 전쟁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루소는 자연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이 말은 원시인이 되라고 한 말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회복하자는 말입니다. 루소가 경쟁이 아니라 사랑과 동정, 자기를 사랑하고 이웃을 동정하는 인간 사회를 꿈꾸었고 이 사랑의 철학이 정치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누구나 자기를 사랑합니다. 나도 나를 사랑하듯이 다른 사람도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무시당하거나 차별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도 그러니까 남도 그러하다는 생각이 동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다른 이들의 아픔을 보면 내 아픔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애와 동정의 세상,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사랑의 나라와 가까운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것이 루소의 정치학입니다. 마치 원수를 사랑하라 한 주님의 말씀이 신앙적 목적이지만 또한 현실적인 정치이듯이 루소의 자기애와 동정도 신앙적인 말이지만 또한 정치적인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비록 서로 다른 정당에서 권력을 잡기 위해 경쟁하더라도 최소한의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도 나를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듯이 저 사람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저 사람도 가족을 사랑한다는 이 전제를 무너뜨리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 자식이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합니다. 내 인생도 소중하다면 남의 인생도 소중한 겁니다. 이 이해를 더 깊이 하게 될 때 동정이 생겨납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이 생겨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복이 정의라고 생각하는 요나에게 오늘 말씀 요나서 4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그들도 사람이고 그들도 자기를 사랑하고 그들도 가족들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한다. 그러니 보복의 마음을 멈추어야 할 것이 아니냐. 이에 관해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말씀은 대단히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1장 16절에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이들의 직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부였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시니 이들은 어부로서 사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이라고 하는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 세베대를 일꾼들과 함께 배에 남겨두고 예수를 따라갔다고 했습니다.
가진 소유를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시각에서 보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어찌 말 한마디에 다 버리고 예수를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이 집필될 때, 그래서 아마도 기독교인들 사이에 이 말씀이 돌아다닐 때, 이때는 로마와 유대의 전쟁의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 마가복음이 회중들에게 읽혀졌을 때는 초대교회 박해 시대였습니다. 마가복음은 전쟁과 박해의 암울한 시대에 쓰여진 말씀인 겁니다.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로마와 유대인들의 전쟁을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살육당하는 모습을 지켜봤고 로마에 저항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대로변 양옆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장면을 똑똑히 봤을 겁니다. 배를 버리고 가족을 놔두고 예수를 따랐다는 것은 소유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생명을 선택할 것인가, 바로 이런 극단적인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복음이란 뭡니까? 곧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는 기쁜 소식이 복음입니다. 요나는 니느웨를 저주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니느웨를 사랑했듯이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지만 우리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돌이켜 복음을 믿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이키라는 말입니다. 루소가 자기애와 동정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돌아가서 그 사랑의 원천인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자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로마와 유대 간의 극단적 전쟁의 상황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화해의 말씀이고 사랑의 말씀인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증오가 세상을 뒤덮던 그 잔혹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 자각으로 되돌아가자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겁니다. 루마니아의 종교학자 밀체아 엘리아데는 종교란 이터널 리턴, 영원 회귀라고 했습니다. 회귀하는 것, 바로 이것은 되돌아가는 것 아닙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그 출발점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종교이고 신앙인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2000년 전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장소로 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로 회개하면서 유대 민족의 원수인 니느웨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개하고 있습니다. 정치학자 하영선을 통해서 그의 사상적 뿌리인 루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인 자기애와 동정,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회귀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세상의 경쟁과 싸움에서 나와서 다시 사랑의 근원으로 되돌아가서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하영선은 사랑의 세계 정치 제일 마지막 챕터를 꿈의 세계 정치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프로이드의 꿈의 해석이란 한마디로 현실에서 겪는 불만족을 잠재의식에서 해소하려는 노력이라고 말했는데요. 프로이드의 제자인 오토 랭크는 꿈이란 전일성을 향한 노력이라고 했습니다. 하나 되려는 노력이 꿈이라는 겁니다. 현실은 서로 나누어지고 다투고 싸우니까 하나 되려는 욕망이 꿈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프로이드는 꿈이란 성의 욕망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현실에서 성취하지 못한 성적 욕망이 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적 욕망이라는 것도 사실은 하나 되기 위한 욕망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사랑에서 왔습니다. 루소가 자기애와 동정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라고 하듯이 우리 모두는 사랑에서 나왔기 때문에 사랑을 이루려고, 화해를 이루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루지 못하거나 이루지 못한 이 사랑 때문에 상처를 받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 의도와 상관없이 갈등하고 싸우고 그래서 상처받고 미워하고 미움받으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하나됨, 화해, 사랑이 꿈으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영선은 우리나라의 주변 국가들의 꿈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과 일본의 최고 지도자의 연설을 분석하면서 미국의 꿈은 부강한 미국, 중국은 중화민국의 위대한 전통, 일본의 경우는 미국과의 동맹이 또한 이들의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강대국이 되려는 것인데 그래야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일본은 미국과의 동맹 강화를 위해서 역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로부터 나를 지키는 것이란 결국 자국민들 안에서는 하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의 꿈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사실은 세계 평화가 이루어져야 자국도 지킬 수 있는 것인데 아직도 인류는 이런 보편적 사랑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영선에 의하면 한국의 역대 대통령의 경우 이들의 연설문을 보아도 이들이 가지고 있는 꿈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나라의 전통 도자기와 한국의 예술 작품들을 관찰하고 평가하면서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도자기와 그림과 다보탑과 같은 예술 작품들을 보면서 이들은 대단히 다양한 문화의 영향을 받고 이것을 다시 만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외교적, 문화적, 예술적 그물망을 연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스마트폰 같은 기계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구적 두뇌와 마음을 결합해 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전 세계와 화해하고 그 안에서 자기를 찾는 꿈, 화합과 평화를 위한 꿈을 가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 꿈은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에서 다시 시작할 때, 매주 예배를 통해서 다시 사랑에서 내 삶을 시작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증오의 문화와는 다른 전혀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한다는 것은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루소가 자연으로 돌아가라 했듯이 자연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근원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시며, 하나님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나와 똑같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우리도 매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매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가 우리의 증오를 내려놓고 미움을 내려놓고 자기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결단을 이 자리에서 내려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은 신앙적이기도 하면서 정치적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사랑으로 되돌아가 나를 살펴보고 이 사랑을 이루고 구현하면서 사는 것, 평화를 이루면서 사는 것, 바로 이것은 또한 신앙생활입니다. 또한 이 생활은 정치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고 싶은 말을 참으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상대방의 입장과 상황을 살펴보면서 말하고 행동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 벌써 세 번째 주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셨듯이 이제 2024년은 돌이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만들어낸 나를 찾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의 신앙은 이 사랑에서 출발하여 사랑을 구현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시작한 2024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형상인 나를 발견하시는 귀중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나와 다른 사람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사랑하듯이 니느웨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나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자애와 동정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 교회와 가정을 또한 일터와 일상에 평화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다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사오니, 또한 우리의 근원이 사랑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배 드릴 때마다, 또한 기도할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우리로 하여금 다시 사랑으로, 사랑의 원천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를 더욱더 깊이 주님께서 만들어 주셔 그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사랑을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사람, 그래서 사랑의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시고, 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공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성도의 교제 시간입니다. 정교회 성경 읽기 창세기 계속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역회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가 마치면 바로 이 자리에서.